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캠핑을 하러 친구들이랑 나와봤어요. 친구들이 지금 먼저 공사를 하고 있네요. 저도 힘을 보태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텐트를 치고 오늘의 캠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뭐 하면 돼?
저 폴을 합쳐.
으차.
나한테 줘.
난 운반을 할게.
다현아, 여기 있는 거 다 껴?
짧은 것만 껴.
왜 나는 끼는 거 안 시켜줘? 여러분, 제가 망손이라서 친구들이 저한테 뭘 시키질 않네요. 대신 둘이가 블로거니까 저는 대신 사진을 찍어주기로 하겠습니다. 어딜 가도 도움이 안 되네. 나도 끼고 싶어. 나도 하나만 껴볼래.
여기는 잘 안 들어가.
그래? 왜 휘어져 있는 건데? 아, 이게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인가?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인 거 같은데?
그 반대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렇네. 어, 안 맞는데? 이게 반대인가 봐. 왼쪽. 오른쪽 맞잖아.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이잖아.
어, 맞아.
<laughs>
이거 색깔이 이거랑 저기랑 다르고
양쪽이 틀리다.
이거 빼 그럼?
가운데 건 맞는 거 같은데?
아니, 아니. 그건 빠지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도움이 안 되네요.
됐다.
나도 하나 꼈다.
지아가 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어, 근데 여기가 안 맞는데? 왜지? 왜 이쪽이 안 맞지?
이게 뭐가 다른가?
한 번에 척척은 안 되네요. 여기는 왜 다 이렇게 됐어? 제 친구가 지금 자존심을 걸고서 혼자 텐트를 낑낑거리고 있는데 검색도 안 하네요.
검색해보라니까.
검색해보라니까. 이거 해낼 것 같기도 하고. 저번에 울릉도 편 보신 분들은 이 친구를 기억하시죠? 저번에 같이 캠핑을 갔었는데 그때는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근데 그전에는 이 텐트를 한 10분?
시작하는 게 맞아.
10분 컷으로 그냥 후다다닥 잘 치던데 오늘은 상태가
이거 작은 폴을 다 끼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울죠? 뭔가 이상해서 지금 20분 넘게 치고 있는데 안 돼가지고 인터넷에 검색하고 있어요. 드디어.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게 방법이 맞아.
이렇게 다들 캠핑하시는 분들은 피칭하는 거를 쳐보는구나. 저는 몰랐어요. 오늘 처음 알았네요. 텐트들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만 못 치고 있네. 지금 유튜브를 봤더니 저희가 한 게 맞거든요? 근데 천장이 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게 왜 안 맞는 거야? 안 맞을 이유가 없는데.
여기가 이렇게 울어.
그니까 이게 왜 다 빠지지?
뭐가 문제일까? 영상하고 똑같은데?
나 틀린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안 맞냐고 이게. 그러니까 내가 멘붕이 오지.
드니까 여기가 빠지지, 옆에가.
어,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갑자기 왜 이래?
여태까지 이런 적이 없어서 나도 몰라.
진짜 멘붕 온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전혀. 저는 그리고 카라반으로만 캠핑을 해봐서 텐트 캠핑 처음인데 이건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거 밑에 거 하나부터 다 빼볼래?
얘 가운데 자체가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가운데가 원래 얘네들이 딱 서 있어야 돼.
고장이 이런 식으로 날 수 있어?
야, 사실 이거 다 꽉 안 맞는 거 아니야? 지금은 가운데 폴이 그냥 안 맞는데 그냥 억지로 세우고 있어요. 텐트가 고장난 것 같다는데 친구 말로는. 그래서 텐트 캠핑을 좀 해본 친구들이 지금 알아서 둘이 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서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우리 셋의 첫 캠핑인데 제발 잘 됐으면 좋겠다.
일단 지붕이 좀 안 맞긴 한데.
무너지진 않겠지?
괜찮아, 무너져도 안 죽어.
이 위가 안 맞는 채로 그냥 치기로 했어요. 무너져도 죽진 않는다고. 폐기보소.
이거 중간중간에 이거 있잖아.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이거 당겨줘.
이걸 땡기라는 거겠지? 다 땡기면 맞지? 내가 나를 못 믿어서 그렇지.
어, 맞아.
하긴 했잖아. 지금 어떻게 천장을 만들었어요. 억지로. 개빡친 제 친구를 한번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시끄럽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유,
<laughs>
누워봐.
어디 한번 누워볼까? 푹신해.
빵빵?
좀 더 빵빵해야 될 것 같은데?
나와봐.
아차.
한 명이 누워있어 볼래?
누워보세요.
너. 괜찮은 것 같은데? 나와.
다현이가 진짜 오늘 고생한다.
원래 캠핑은 개고생이야. 아, 더워.
<laughs> 표정 봐.
칠하는 건가?
더 박스를 열면은 멀티탭이 있거든?
아.
알겠습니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여는 거야. <laughs> 그냥 여는 거였어. 멀티탭.
티탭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지혜야, 무슨 생각해?
멍하다. 집에 갈까?
이제 와서?
가고 싶은 사람은 나야.
<laughs>
미안.
조심해, 새벽에 토끼일 수도 있어.
여러분, 캠핑 이렇게 원래 개고생이라고 해요. 정말 개고생하네요. 저는 별로 한 게 없거든요. 저는 친구들이 다 해가지고 오늘 별로 한 게 없는데 개고생을 하고 있네요. 저 말고 제 친구들이. 아, 저는 이렇게 도움되는 게 없으니까 잠깐 <laughs> 나와서 꽃을 한번 봐야겠어요. 꽃이 너무 예쁜데 해가 곧 질 것 같아서 지금 4시거든요? 저 코스모스인가? 잘 보이지도 않네. <laughs> 세상에. 암튼 여기 이렇게 꽃이 너무 예뻐요. 가을꽃. 아, 하늘도 너무 예쁘다. 오늘 하늘이 진짜 예뻐. 저기가 우리 집입니다. 저기. 저기. 오늘의 우리 집. 우리 집이라는 게 내가 너무 한 게 없어서 친구 집이라고 해야 되겠다. 친구 집에 놀러가 봅시다, 다시. 이제 나도 좀 도울게. 뭘 좀 시켜줘.
신난다! 오늘 다 쓰겠군. 예! 안녕! 아, 좋아! 아, 좋아! 힘들어. 비눗방울 이렇게 노동이 될 줄이야. 그래도 애기가 좋아하니까 너무 좋다, 그치? 다현이 줄라 그랬는데 줄 거 남지가 않았네요. 끝이다. 애기랑 놀고 끝이다. 즐길 줄 아는 자. 아, 근데 애기가 노니까 너무 예쁘다, 그치? 다 쓰면 우는 거 아니지? 어, 진짜 예쁘다. 에라 모르겠다. 다 썼어. 재밌어요? 아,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안녕. 다 써버렸네요. 이렇게 보람차게 다 썼다. 드디어 텐트 세팅이 다 됐습니다. 뿅. 제 친구들이 블로거들이라 지금 저만 빼고 노트북들을 보고 있네요. 심심하다. 블로그도 하는 거 보면 쉽지 않은 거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캠핑장에서 아무것도 볼 게 없지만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그냥 난 신났으니까. 친구들이 오늘 텐트 세팅을 다 하느라고 저는 한 일이 없어서 힘이 넘치네요. 아, 뿅. 예전에 캠핑할 때 샀던 워커도 신고 나왔고, 워커가 캠핑할 때는 진짜 짱인 듯. 저도 노트북을 가져올 걸 그랬나 봐요. 와서 편집이나 할 걸 그랬네. 지금 해가 좀 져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예뻤어요. 캠핑하기 정말 딱 좋은 그런 날씨? 그런 날씨? 바람은 선선하고 태양은 뜨겁고 오늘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근데 텐트 설치에 어려움을 겪느라고 텐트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 원래 제 친구가 그렇게 텐트를 못 치는 애가 아닌데 오늘은 1시간 조금 넘게 텐트를 친 것 같아요. 원래는 뭐 10분, 20분이면 금방 뚝딱 친다고 했거든요. 근데 1시간이 넘게 걸렸네? 그래서 지금 다들 지쳐있는 상태예요. 저만 쌩쌩하고. 보셨다시피 저는 별로 한 게 없거든요. 아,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지금 할로윈, 지금이 10월 달이라 할로윈 세팅을 많이 해놓고 있어요. 여기 캠핑장은 파주 문산 쪽에 있는 임진각 캠핑장이라고 하고 거의 북한 옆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캠핑장이 되게 넓어요. 여기는 잔디 사이트고 이쪽은 평화 캠핑존이라고 해서 좀 넓은 사이트들이 있고요. 되게 자리가 여유 있는 캠핑장입니다. 그리고 오늘 평일이고 여기가 되게 큰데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와 있네요. 오늘 뭐 무슨 아무 날도 아닌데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제가 와본 캠핑장 중에 손에 꼽을 만큼 쾌적한 것 같은 그런 캠핑장입니다. 관리도 잘 돼 있고. 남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한 바퀴 돌고 있어요. 별로 남의 생활을 훔쳐볼 순 없으니까 찍을 게 없긴 하다. 오늘 와서 제가 한 일은 지나가는 아이랑 비눗방울 놀이만 신나게 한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 약간 미안하네요. 너무 도움이 안 돼가지고 내가 할 일을 스스로 찾아서 이렇게 척척 해야 되는데 그렇게 저는 손이 빠르지도 않고 뭘 해야 되는지 눈치도 잘 없고 일단 뭘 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텐트 치는데 뭘 해야 되는지 진짜 몰라요. 어떻게 치는 건지도 모르고 그래서 하는 거를 거의 찍기만 하고 놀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피스라고 써있네. 임진각 쪽이라 그런가? 아, 여기 이름이 평화누리 캠핑장이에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평화누리라서 피스가 써있나 보다. 여기 이렇게 마트가 있고요. 사이트에서는 마트가 약간 먼 편이에요. 그래도 뭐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 좋게 걸으면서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정도고, 오늘 텐트 설치에 이렇게 많은 힘을 쏟아붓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멀다고 느끼거나 뭐 그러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잡은 캠핑존이 에코 캠핑존이라고 해가지고 주차가 안 되는 그런 자리예요. 이렇게 주차가 돼 있는 캠핑존들보다는 주차가 안 되는 텐트만 있는 캠핑존이 조금 불편하긴 해도 막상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텐트만 있으니까. 여기도 근데 되게 예쁘다. 잔디 캠핑존은 이렇게 캠핑장 중간에 떡하니 있어요. 이 잔디 캠핑존은 되게 강아지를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의외로 여기는 애견 동반이 금지입니다. 그래서 더 뭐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요. 텐트들이 되게 많은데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 평일이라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고. 우리 텐트는 여기 있고, 여기가 편의동, 그냥 샤워장이랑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 간단한 편의동이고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이게 지금 한 바퀴 돈 거예요. 그럼 저는 다시 텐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친구들이 뭐 하고 있나 한번 들여다볼까요? 음악을 들으면서 뭔가를 하고 있네요. 노트북을 보고 있습니다.
아, 몰라. 오늘 거 올렸어.
블로그도 보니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1일 1포스팅은 뭐 당연하고, 아 근데 유튜브 영상을 1일 1영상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저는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이 영상은 언제 올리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저녁이 될 때까지 조금 쉬다가 저녁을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오늘 메뉴는 양갈비하고 무알콜 와인이랑 <laughs> 무알콜 와인, 그리고 뭐였지? 곱창 전골인가? 그렇게 먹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예쁘게 세팅도 해놓고, 저녁이 되면 어떤 분위기일지 되게 궁금합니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 띠부실 나 솔직히 왜 모으는지 진짜 모르겠어. 이게 귀엽나 봐. 이걸 훔쳐가겠다네요? 증거 영상. 어? 아. <laughs> 너무 티나잖아. 없어진 거 너무 티나는데? 아, 최준 커카가 가지고 싶었구나. 귀여운데? <laughs> 진짜. 아, 나는 진짜 저걸 왜 모으는지 모르겠어. 내 노트북에 막 커카 띠부실이 막 붙어있으면 난 싫을 것 같아. 좋아하네. 귀엽다.
이렇게 하던데.
<laughs> 이렇게 가지는 걸로 하는 건가? 지혜야 미안하다. 못 본 걸로 할게 나는.
어이없어, 진짜.
<laughs> 가지래. 와, 개득템. 득템 득템.
가져.
이런 득템이 어딨나.
가져. 또 구하면 되지.
최준 카카는 양보하기 힘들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요.
근데 이거 인기 많다?
인기 많을 것 같아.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이거 갖고 싶은 사람 되게 많아.
나 주는 거야?
그런데 이름은 어디 갔어? 이름도 떼, 그러면. <laughs> 짜증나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모으는 이유가 뭐야?
귀엽잖아.
귀여워서? 아, 이게 유행이야 근데?
이거? 아니.
유행은 아니야?
이제 유행이 될까?
아, 그럼 <laughs> 유행을 만들어가는 거야?
선수자세요?
그런가 보다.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진짜 가져왔어.
자국조차 남기지 마. 아, 비었잖아, 근데.
그럼 얘를 여기 다시 붙여.
안 돼, 이거 지금 순서대로 돼 있는 거란 말이야.
순서도 있어?
번호가 있잖아.
봐봐. 이게 순서래요.
야, 이거 14번인데?
그러니까 14, 19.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순서 14가 비어있는 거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온 것 중에 순서대로 해놓은 거야.
이름도 꼭 붙여야 되는 거야?
이름 왜 붙이는 거야?
이름 알아야지.
<laughs> 그냥 실만 있으면 안 돼?
여기 안에도 있어, 하나.
봐봐. 도대체 띠부실 이거 붙여놓으면 거슬리지 않아?
이게 최애라서 붙여놓은 거야?
응.
얘가 최애야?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이뻐서.
최애네.
이게 최애야? 나는 이게 제일 귀여운데?
지금까지 나온.
나 최준이 제일 귀여운데.
아, 난 분홍분홍한 게 좋아.
아, 미쳐. 진짜 이게 왜 그렇게 좋은 거야? 아니다. 나도 이런 데다 붙이면 붙이고 싶을 것 같기도 해. 여기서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왜 또 떼?
뭘 <laughs>
무서워.
왜 다시 붙이려고?
붙여줄라 그랬는데 무서워.
알았어, 붙여.
돌려주는 거야 지금? 돌려주는 거라고.
아, 이거 뗐다 붙였다 하면은.
돌려줄 줄 몰랐나 봐.
띠부실은 원래 뗐다 붙였다 하는 거야.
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퀄리티가 그래가지고 떨어진다고.
반환하는 영상까지 찍습니다.
아, 정말. 치사 빵꾸야?
가지라고 했잖아.
다시 주려고 한 거였어.
근데 왜 치사 빵꾸를 가지라고 했는데?
너의 표정이 너무.
<laughs> 진짜 빡치게 하네. 웃겨.
무셔.
노을 지는 것 같다.
자, 이걸 뭘,
예쁘네.
노을이 있어?
어디 도대체?
구름 사이에 있다고.
<laughs> 노을이 도대체 어디?
구름 사이에 있다니까? 아, 지금 6시 다 돼가네 벌써? 밥은 언제 먹을 거야? 배 안 고파?
배고파.
고프다고?
좀 고픈데?
근데 아직 6시도 안 됐네?
이거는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제일 배고플 것 같은 사람이 배 안 고프다고 하네?
아, 힘들어.
아, 노트북 안 가져오길 너무 잘했다. 노트북 시간은 금방 끝났네.
내일 다시 시작될 거야.
카페 가서 살라고. 붙어라, 붙어 좀.
올리브오일이라고?
응, 올리브오일 뿌리고 양갈비 올려. 이 정도면 되겠지?
맛있는 냄새.
와, 맛있는 냄새 장난 아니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쥬?
이거 야들야들해 만져.
아, 전골도 맛있을 것 같아. 나 진짜 하는 게 없네. 찍기만 하고 있어. 아, 맛있겠다. 분위기 쩔어.
이건 이탈리안 시즈닝이고 쯔란 시즈닝. 하지만 우리는 쯔란.
와, 불 제대로 붙였다. 난 진짜 이렇게까지 못 붙여. 와, 활활. 오, 오늘 불멍 성공적일 듯. 먹어보자고.
위험할 것 같은.
맛있겠다. 무알콜 와인은 처음인데.
찍어.
짠!
써?
짠!
이거 먹어도 되니? 굉장히 진한 포도주스 맛인데 그냥?
알코올이란 전혀 없는 진짜 무알콜인데?
와. 와, 알코올이 있어야 와인 맛이 나는 거구나. 와인은
누가 봐도 무알콜이다.
몰랐네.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존맛탕이야.
오, 야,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이건 무알콜 와인입니다.
안 익어서.
야, 너무 맛있다, 근데.
국물. 야!
맛있는데? 오, 야, 너무 맛있다. 아, 정말. 밥도둑이구만. 야, 근데 양고기 너무 맛있다.
해볼래?
솔솔 뿌려, 한 번에 뿌려?
하고 싶은 대로 해.
와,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어, 예뻐, 예뻐, 예뻐. 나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네.
우와.
꽤 오래가지?
어.
오, 예뻐.
많이 뿌려야 색깔 확 변해.
오, 와, 와, 진짜 마법사 같아. 어, 예쁘다. 우후.
우와.
와, 색깔 변하는 거 너무 신기해.
뿌려볼래?
어, 뿌려볼래.
아니, 불이 없는데.
와!
오, 이뻐, 이뻐.
와, 진짜 예쁘다. 매직 캠프파이어 가루. 요거. 아, 너무 신기하네. 와, 나는 캠핑할 때 왜 이런 거 몰랐나 몰라. 여러분 안녕. 저 혼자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친구들이 잠을 못 자서 한 명은 약간 뻗은 기절 상태고 한 명은 나는 솔로 보고 있어요. 어제 밤에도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제 일찍 잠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우리끼리 놀다가 그냥 잠들어 버렸네. 저만 잘 자고 일어났는데 저는 계속 악몽을 꿨나 봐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제가 잠꼬대 하는 소리에 잠을 3시부터 못 잤대요. 그래서 되게 미안하다. 근데 내가 악몽 꾸려고 꾼 건 아니니까 뭐 사과는 했지만 어쩔 수 없죠. 근데 친구들이 착해서 제가 안 깨고 그냥 잘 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저를 안 깨우고 자기네들이 못 잤대요. 착하죠. 그래서 저만 좀 늦게 일어나서 7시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9시예요. 근데 일어나서 친구들이 5시부터 막 텐트를 좀 치웠대요. 그래서 찍을 게 없어. <laughs> 텐트를 많이 치운 상태고 지금 퇴실 시간이 11시니까 11시까지 조금 놀다가 어제 켜놓은 난로를 등유를 다 쓰면 그때 일어나기로 했습니다. 아, 이렇게 여자끼리 1박 2일 캠핑을 해봤는데요. 언제 또 이런 캠핑을 해볼 수 있을까 싶어요. 저는 너무 기분 좋았고 재밌는 캠핑이었습니다. 친구들이 다 해서 또 편하기도 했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해피히피 안녕. See you!